Hola. 오늘 점심은 맛있는 슈트, 렌틸콩 호박 슈트예요. 늙은 호박 렌틸콩 커리예요. 여러분들 이 향신료 때문에 외국 요리 해먹기가 참 어렵잖아요. 한국에는 간장, 된장, 고추장은 항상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런 향신료들은 준비가 안 돼 있는데 한국에서 이게 다 팔아요. 특히 쿠팡에 가면 굉장히 싸거든요. 커리 같은 거를 오리지널을 드시고 싶으면 꼭 이런 향신료들을 한 통씩 사놓으면 보존도 오래되고 굉장히 좋습니다. 커리가루 일 큰술, 스모크 파프리카 이 작은술, 강황가루 이 작은술, 이게 가람 마살라예요. 이 작은술, 월계수잎 한 두 개 정도, 이게 카이안 고추예요. 세 개 정도 넣으면 되고, 닭가슴살 두 쪽이에요. 그리고 마늘, 마늘과 생강이 좀 들어갑니다. 스타트! 불은 중불로 해주세요. 마늘하고 생강이 향신료를 넣어주세요. 화이트 와인, 화이트 와인 백 밀리리터예요. 자, 이 정도로 코팅이 되었을 때 생수, 생수 일 리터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불을 이제 세게 올려줍니다. 강한 불로 올려줍니다. 준비된 호박을 넣고 약 한 시간 정도 불린 렌틸콩을 넣어주세요. 강한 불에다 끓여줍니다. 강한 불에다가 오 분을 끓인 거예요, 이게 지금. 이거는 이 호박만 익으면 다 익는 거거든요. 일단 여기다가 소금 후추를 넣고 간을 합니다. 소금. 소금은 여러분들 취향대로 하셔야 돼요. 후추.
지금 일 티스푼 소금을 넣었는데 아무래도 싱거울 것 같아요. 그렇지, 좀 싱거워요. 이제 중불로 계속 강한 불로 끓이면 이게 소스가 다 쫄아버리거든요. 음. 아, 맛있다. 자, 중불로 또 오 분을 끓입니다. 와우. 와. 아, 슈트가 딱 적당하게 됐네요. 호박도 말랑말랑말랑하고 호박이 이렇게 톡, 톡, 톡 깨지잖아요. 이렇게 되면 다 된 거예요. 음, 와우, 와, 다 됐어요. 불 꺼주셔요. 빵에다 찍어 드셔도 되고 밥을 말아 드셔도 되고 또르띠아를 찍어 먹어도 돼요. 와, 맛있다. 나의 부엌 지킴이 곰돌이. 오늘 점심은 맛있는 슈트, 렌틸콩 호박 슈트예요. 어때요? 먹음직스러워 보이나요? 와. 올라 곰돌이, 올라.